음.
여기서 레이어 하나를 추가를 해주세요. 왜냐하면 여기에다가 어 이제 베이스 컬러를 입힐 거거든요.
음. 음.
그 다음에 이 레이어의 혼합 모드를 곱하기, 영어로 multiply 돼 있는 걸로 선택해 주세요.
음.
그래야지 위에서 색칠을 하면은 잘 보이거든요. 그 다음에 브러쉬 색상을 그 비슷하게 해볼게요.
음.
약간 푸른기 도는 보라색으로 선택해 주시고, 브러쉬는 조금 부드러운 기본 브러쉬로 좀 크게 해서 얼굴의 윗부분을 이렇게 칠해주겠습니다.
네. 음. 화장하듯이. 네, 음.
네, 베이스 컬러 입히듯이. 음. 그 다음에 색깔을 이번엔 분홍빛, 조금 쨍한 분홍빛으로 줘볼게요. 그 다음, 어, 근데 조금 미묘하게 색깔이 다릅니다.
다 덮어쓴 것 같은데? 어디?
네, 잘 보신 마음의 눈으로 한번 봐주세요.
마음에 드네요.
<laughs> 그리고 더블 클릭해서 이번에는 어, 조금 다홍빛, 주황빛이 도는 이런 색깔을 코 부분에 이렇게 입혀줄게요.
알겠어요. 음. 음.
그 다음에 눈 가까이에 있는 눈 앞머리 부분에 보라색을 입혀서 조금 깊이감을 줄게요. 이렇게 설명하니까 약간 뷰티 유튜버가 된 기분인데요.
음. 하시려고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 지금?
어, 아닙니다. 네, 이렇게 쌓 어, 감사합니다.
하셔도 잘하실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입히시면은 일단 베이스가 완성이 됐죠.
네.
그 다음에는 네, 네, 화장을 조금 정리를 해야겠죠?
좀 화장을 정리를 해줘. 마스크, 마스크를 만들어야겠죠?
마스크 여기, 네, 여기 구멍 뚫린 레이어 마스크를 누른 다음에 지울 부분은 검정색이라고 했죠.
레이어 마스크를 만들고, 음. 음, 음, 음.
그래서 검정색 선택해 주신 다음에 튀어나온 부분,
그쵸. 저기는 화장이 되면 안 되잖아요.
네, 이런 머리 바깥 부분, 네, 그렇습니다.
사람이 아니니까. 네. 신서유기 분장쇼 같다고.
아, 그런가요?
갑자기 뷰, 뷰티 유튜브 채널임.
<laughs> 네.
네, 뭐 이런.
<laughs> 그리고 확대해서 눈 부분도 이렇게 조금 지워주십니다.
네. 아, 디테일함.
네.
그쵸.
아, 근데 아까 전에 반짝이가 있었잖아요.
음, 음, 그쵸.
글리터라고 하죠. 메이크업에서. 글리터를 추가해 볼게요.
여러분은 본격 뷰티 유튜브 방송을 보고 계십니다.
<laughs>
권지님,
뷰티 유튜브. <laughs> 네.
지니티비.
네, 지니티비입니다.
네.
그래서 이번 컬러는 약간 푸른빛이 도는 색깔을 하신 다음에 네, 브러쉬에서 저희는 미리 받아놓은 색깔, 아, 브러쉬 모양이 있었죠?
네. 음, 브러쉬. 네네.
여기서
쭉 내리면 카일의 브러쉬라고 있어요.
쭉 내림. 카일. 네.
네. 지금은 없으신 분들은 일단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 그냥, 예, 보고 계시면 돼요.
이분, 네. 네. 일단은 먼저 제가 먼저 받아놓은 브러쉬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음. 네.
그래서 요거 브러쉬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뿌려주시기만 하면 되거든요. 근데 이 브러쉬 크기를 조금 줄이기도 하고 늘리기도 하면서 이 대괄호, 양쪽 대괄호 누르면 크기를 조절하실 수 있어요.
음. 음. 음, 음.
이거를 이렇게 클릭해가면서 얼굴 굴곡이 이렇게 코가 올라오니까 이렇게 올라오게 조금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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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러분, 저희가 왜 세 시간이 필요한지 아시겠죠? 이제 <laughs> 권진희 님이 엄청 꼼꼼하셔가지고 권진이의 네 시 어도비는 특별히 세 시간, 저는 한 시간.
네. 아, 네. 아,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 조금 튀어나온 부분들은 또 마스크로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돼요.
음, 음, 음,
네. 그래서 하시면 되고, 그러면은 이제 좀 피부에 조금 더 자, 잘 녹아들게 하기 위해서 이 레이어를 더블 클릭하면 레이어 스타일 창이 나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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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아까 얘기했던.
네.
네.
그래서 밑에 있는 레이어에 이 좀 반짝이는 느낌을 잘 보여주기 위해서 요거를 이제 조정을 하시면 반짝이가 잘 보이거든요.
음. 근데, 네, 네.
조금 강렬하게 보이죠. 그러면 커맨, 아, Alt 키를 눌러서 네, 옵션 키 눌러서 이렇게 조정해 주시면 네, 네.
맥에서는 옵션 키. 부드럽게 조정이 되는 거죠. 밑에 있는 레이어가 바뀌는 거죠.
네, 밑에 있는 레이어가 이렇게 올라오죠.
네. 네.
그 하얀 색깔, 밝은 부분을 지금 올라오겠다 해서 이 하얀색 부분을 조정해 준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조정하시면 피부가 좀 더 촉촉한 모습.
음, 네. 그리고 또 하이라이트 부분을 살리는 거잖아요. 사실 지금 하시는 작업이.
그렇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확인하면은 이제 완성이 됐네요.
완성이 됐네.